자, 안녕하세요. 미용하는 가빈입니다. 오늘은 이제 리프 스타일을 하고 싶은 분이 왔는데, 자, 밖에서 또 상담을 하다가 안으로 또 급히 들어왔습니다. 오늘 처음 뵙는 우리 고객님은 일단 리프 스타일을 하고 싶어 하시고, 아까 저한테 보여줬던 사진 카메라 화면에 한번 살짝 갖다 대볼 수 있을까요?
네.
오케이. 얘야, 빨리 프레임 좀 잡아봐. 어쨌든 요런 <laughs> 자, 이렇게 리프 스타일을 원하셔서 오셨는데 문제가 조금 있어요. 어떤 문제냐? 있냐면, 일단 보여주신 사진에 있는 분들은 모질 자체가 조금 약간 가늘어서 손질할 때 이렇게 살짝 싹 샤라락 하는 그런 부드러운 모질의 사진이셨던 것 같아요. 근데 이분 머리를 보면 제가 조금 더 보여주기 위해서 카메라로 한번 더 찍겠습니다. 자, 보시다시피 모발이 힘이 짱짱맨이에요. 그냥 힘이 엄청 센 머리예요. 뻥빵하게. 안쪽 요 머리를 보면 답이 나오죠. 완전 힘이 그냥 솟구치는, 호랑이 기운이 솟구치는 머리죠. 음. 뒤에도 난리가 났죠. 너무 오랜 시간 길러와서 이렇게. 뒤에도 지금 리프 스타일이라고 보기에도 얼마나 길렀댔죠?
한 오 개월?
오 개월, 오 개월 정도를 그냥 쭉 길러서 머리가 지금 전체적으로 디자인 틀이 다 망가졌어요. 그래서 오늘 일단 머리를 어떻게 바꿔볼지를 논의를 좀 해볼게요. 일단 제 생각에는 리프 스타일, 어, 일단 그래도 길렀는데, 그죠?
네.
약간 조금 해보고 싶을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하나만 제가 물어볼게요. 혹시 이 컬 넘어가는 릿지, 이 넘어가는 이 컬을 꼭 가져야 돼요?
아, 또 아니,
강하게? 꼭 강하게 가지진 않아도 돼요?
네.
아, 그럼 제 생각을 지금부터 얘기를 좀 해볼게요.
네.
지금 머리를 보면 엄청 힘이 세서 이렇게 딱 위에 머리를 제껴놓고 봤을 때 이 옆머리 튀어나온 정도가 그나마 이게 고객님이 이 머리카락으로 그리고 손으로 눌러놓은 게 이 정도일 거예요.
아, 네.
아마 감고 나서 보면 여기가 이렇게 될 거예요.
맞아요. 맞아요.
완전 옆으로 뜨는. 그래서 힘이 너무 센 머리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인 추천을 하기에 웬만하면 이 옆에는 리프 스타일을 하되 이 옆머리는 포기를 하고 안에 지금보다 이것보단 좀 짧게 쳐서 다운펌으로 좀 붙이고 이 위에 머리는 아이롱 매직으로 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넘어가기 좋게만 하고, 뒤에는 <laughs> 총체적 난국이기 때문에 뒤에는 대수술로 <laughs> 좀 하는 게 제가 봤을 때 제일 베스트가 나오지 않을까 해요.
네. 네. 어, 네.
괜찮을까요?
네.
자, 그러면 그렇게 시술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커트부터. 아, <laughs> 진짜 어마어마한데? 우선 가장 덥수룩했던 뒷머리부터 잘라줍니다. 뒤에만 잘라도 개운하죠?
아, 선생님 근데 리뷰로 본 것보다 너무 잘생기셔서 네, 놀랐어요.
음. 아 진짜? Yes! <laughs> 응.
아, 리뷰 어떤 약간 아저씨 같은 분이 그 안경 쓰고 수염 기르고 동인님을 맞는지.
아 이건 약간 칭찬이랑 매기는 거랑 동시에 때리는데. 오케이, 확인. 아직 머리 안 끝났어요 고객님. 잘 생각해요.
아,
자, 나머지 길었던 부분들도 좀 더 깔끔하게 잘라줄게요. 커트가 깔끔해야 머리가 예쁩니다. 조금 긴 느낌의 리프 느낌을 원해서 오늘 기장을 좀 뺐습니다. 머리는 괜찮아요?
네.
지금은 일부러 숱을 안 칠 거예요. 이따 끝나고 매직 시술이 끝나고 나서 숱을 치는 걸 더 이쁘게 할 수 있어서 일단은 여기까지 커트를 하고 나머지 시술하고 더 볼게요.
네. 네.
음, 오늘 파이팅 해야겠다. 자, 나머지 좀 이따 봐요. 이제 저희는 모발이 최대한 상하지 않게 아이롱 매직 시술을 시작을 할 겁니다. 옆머리는 다운펌, 나머지는 연화 작업이란 걸 동시에 진행할 겁니다. 연화는 파마를 위한 준비 작업이에요. 오랜만이라서 이게 또 까먹었는데 이제 시술 다 끝났고요. 이 상태에서 이제 중화하고 이제 어떻게 나왔는지 보고 제가 커트를 조금 더 들어갈게요. 찍었다. 이렇게 시술이 끝났고 이제 중화하고 한 번 더 볼게요. 지금 머리 감고만 나온 건데 아무것도 안 바른 거거든요. 한번 이렇게 만져봐요. 평소랑 질감의 느낌 어떤지.
어, 부드러워요.
어때요? 머리를 말릴 때에는 처음부터 이렇게 가르마를 태우지 말아요. 보통 기, 이제 장발에서 좀 머리가 많이 긴 남자분들 보면 냅다 그냥 이렇게 올백해서 말려버리거든. 이걸 오래 하면 무슨 현상이 생기냐면, 그걸 살짝만 돌려볼까요? 돌렸을 때 여기 이 앞에 라인 각도가 뒤로 완전히 누워버려요. 이렇게. 그러면 디자인성으로 봤을 때 여기가 누우면 어떻게 해도 이쁘다는 느낌이 안 살아. 그래서 젖었을 때 다 내려서 얘들이 방향성 밑으로 잡아놓고 마지막에 올려야 돼요. 오케이? 편집을 하면서 보니까 이날 제가 많이 바쁘긴 바빴나 봐요. 정면에서 찍었어야 됐는데 측면에 그대로 두고 찍었네요. 다음 영상부터는 조금 더 신경 써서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렇게 내려서 말렸다가 그러면 이제 거의 다 앞으로 말렸잖아요.
네. 네.
이 상태에서 이렇게 뒤로 넘기는 느낌을 주게 되면 앞에 볼륨 뽕 살고 이렇게 샤라락 넘어오는 느낌이 생겨요. 자, 오늘 이렇게 대빵 두꺼운 머리, <laughs> 대빵 두껍고 숨 많고 힘 좋고 뜨는 머리 아이롱 매직으로 이렇게 리프 스타일로 잡아보는 시술을 해봤습니다. 오늘 우리 고객님은 마음에 들어요?
네, 너무 마음에 들어요.
<laughs> 다행이네요.